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욥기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말을 의하면 네 도는 정결하고 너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함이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아멘. 하나님은 욥을 깊은 절망에까지 끌고 가십니다. 욥의 의지와 희망과는 무관하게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하나님이 실행하시며 끌어가시는 거예요. 때문에 욥이 겪는 재앙의 이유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 옳겠죠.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재앙의 이유를 욥에게서 찾으려 하고 욥에게 이유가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죄로 규정하고 해결 방법으로 하나같이 회개를 외칩니다. 회개가 죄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이고 죄 문제가 해결되면 재앙 또한 사라지게 된다는 주장인데요. 사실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들은 그들의 이러한 성경 해석에 대해서 크게 반대하거나 의심을 갖지 않습니다. 정말 인간의 시각에서는 이것이야말로 합리적이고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즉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의 길을 잘 가면 복을 주시고 잘 가지 않으면 징계하신다는 건데요. 그게 다 결국 이 복과 저주의 이유를 자기 자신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은 혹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의 이유가 여러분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즉 현재의 것을 누릴 어떤 자격과 공로가 여러분에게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으로 혹은 저주 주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복을 받는 사람은 정말 그 어떤 죄도 흠도 없어야 할 겁니다. 그래야지 복의 이유가 나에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흠없는 완벽한 신앙을 실천하며 살고 있던 욥에게 재앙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욥의 세 친구는 바로 이것을 납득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욥에게 죄가 있다고 규정한 겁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우기는 건데요. 심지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세 번째 친구 소발은 욥이 자신의 죄를 부인하고 죄가 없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죄를 잊게 해주셨기 때문이라는 이상한 논리를 펼칩니다. 6절을 보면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라고 하죠. 그러니까 소발의 말은 하나님께서 욥으로 하여금 죄를 잊게 하게 해주셔서 그래서 욥이 죄를 기억하지 못하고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지 욥에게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내용에서 우리는 소발의 오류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게 한마디로 죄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복종하는 게 아니라 자기 뜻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존재하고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죄죠. 따라서 죄는 단순히 어떤 행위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죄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으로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소발은 죄를 행위의 의미로 이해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잊게 해주셨다는 말을 하는 거죠. 즉 욥이 죄의 행동을 했지만 하나님이 그 행동을 기억하지 않게 하셨기 때문에 욥이 자기 죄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뿐이지 죄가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자, 소발과 같이 죄를 행위로 이해하고 행위에서 죄를 찾고자 한다면 자신의 죄를 알기 위해서는요, 자기 행동 하나하나를 다 기억해내야 한다는 게 맞죠. 그리고 그 행동들을 신앙적인 것과 신앙적이지 못한 것으로 구별을 해서 신앙적인 행동이 있으면 복이 되고 신앙적인 행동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 행동에 대해서 징계하실 수 있다는 걱정하게 되겠죠. 이것이 소발과 빌닷 그리고 엘리바스의 죄에 대한 생각이고요. 사실 욥도 이 친구들 생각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래서 욥도 자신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고 있는 거죠.
사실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 하는 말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 참 잘 알고 신앙심이 깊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특히 7절에서 9절이죠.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자, 소발의 이 말 역시 이 문구만으로는 옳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발은 하나님의 오묘하심이나 전능하심을 자기가 죄악을 멀리 버리면 환난을 사라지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뿐이에요. 즉 신을 찾는 인간의 참 전형적인 종교성에서 나오는 지식인 겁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로 하는 것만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루시기에 전능하신 분은 맞지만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신 뜻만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7장 1절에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것도 아브라함에게 세우신 하나님 당신의 언약을 이루시는 전능하심을 의미하는 것이지 아브라함이 원하는 일 이루어주는 전능하심 말하는 게 아니셨거든요. 자, 그렇게 보면 욥의 친구들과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겁니다. 즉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인간의 지식으로 욥의 상황을 판단하며 죄 있는 것으로 규정하고 그렇게 해서 회개함으로 죄악을 멀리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참 지극히 세상 종교적인 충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욥기를 보면서 그들의 그러한 오류가 사실은 우리에게도 있음을 깨닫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말 욥과 그 친구들의 오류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면요, 말씀드린 것처럼 욥이나 그 친구들이 하는 이 말의 문제를 보질 못하잖아요. 자, 죄에 대한 소발의 생각은요, 그의 욥을 대하는 태도에서 확실히 드러납니다. 소발은 욥에게 2절 3절에 보니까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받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이렇게 소발이 욥이 말이 많다고 책망하는 것은요, 소발이 생각할 때 욥이 말이 많을 이유가 없기 때문일 겁니다. 왜냐하면 소발 생각에는 욥이 그저 입을 다물고 자기 죄가 있음을 인정하고 회개하면 되기 때문이에요.
즉 소발이 보기에 욥은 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말이 많다는 것이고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있는 죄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 소발의 논지입니다. 이것을 보면 소발이나 다른 친구들은 욥이 죄 있는 것으로 아예 못 박아놓고 욥을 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문제는 그 증거를 재앙에 두고 있기 때문에 재앙이 없는 자신들은 의로운 자라고 생각하고 그 입장에서 지금 욥을 충고할 자격이 있다고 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주어진 상황으로 죄의 여부를 판단하고 상황의 좋고 나쁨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저울질하는 것은요, 세상 종교, 권선징악과 같은 수준일 뿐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요, 죄 아래 갇혀있고 결국 심판을 받을 대상일 뿐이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 또한 이 세상 살아가면서 끝없이 나오는 이 욕심, 욕망에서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이런 인간의 이 실체는 생각하지 않고 그저 잘 믿으면 하나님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평안하게 잘 살게 하실 거라는 기대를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또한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가심을 믿는 사람들이죠. 바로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간다 해도 두렵지 않게 하는 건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잖아요. 마치 비록 지금 욥은 고통을 겪고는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끌고 계시는 것처럼 아무쪼록 우리에게 있어서 이 믿음이 폭풍 속에서도 경험할 수 있는 진정한 평강이 되고 어두운 터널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소망의 빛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우리 삶의 상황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인도하심 판단하지 않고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나를 붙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요즘 아픈 분들, 특히 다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중보기도 하면서 기도 제목 받게 되면 아무래도 코로나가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밖에서나 여기저기서 활동하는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픈 교우, 다치신 교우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과 교우들의 건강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바램, 우리의 필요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기뻐 들으시고 또 안아주시며 역사하실 이유가 되겠지만, 무엇보다 우리 삶의 모든 상황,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의지하는 말씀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도 시시때때로 소발과 같이 이분 욥과 같이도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상황에 대해서 오히려 거꾸로 하나님을 판단하게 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체가 돼서 역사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건강하고 온전하게 믿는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주변에 아픈 분들, 다치신 분들, 그래서 수술과 치료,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이 영적으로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또 시시때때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의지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셔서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온전한 회복을 통해서 육신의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영혼의 어떤 건강함도 하나님께서 다시금 치유하시고 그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곳곳에 기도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곳 우리가 쓰임받는 기도자들, 또 예배자들, 사명자들 되게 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